자, 싱가폴에서의 첫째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 아침 6시 반이고요. 6시 반부터 식당 문을 연다고 해서 조식을 먹으러 나갈 겁니다. 오, 3층 열렸나? 오, 열렸습니다. 이야, 수영장 좋다. 야, 수영장 좋네. 나중에 여자친구랑 오면은 이 수영장 한번 와봐야겠다. 잠깐만, 이렇게 여기 지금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지금 싱가포르 날씨가 좀 습해요, 많이. 괜찮습니다. 나름 쾌적하죠? 한번 먹어볼까요? 와우. 와우. 오. 이렇게 파왔어요. 베이컨, 그리고 소세지, 그 다음 해시 브라운, 뭐 치킨, 약간 좀 미트볼 같은 것도 있고, 오렌지 주스를 같이 먹어볼게요. 위에 올라가서 한 번 더. 아침 잘 먹었어요. 그리고 이 수영장을 날 밝을 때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여보세요. 이야. 그리고 뒤에 view도 괜찮네. 뒤에 호텔은 뭔가? 날씨도 맑아요. 호텔 보세요, 보세요. 자, 오늘 첫 번째 스케줄 국립식물원 출발하려고 지금 밑에 대기하고 있어요, 사람들이랑. 1층 어저께 저녁에 늦게 와서 잘 못 봤는데 1층 view가 이렇게 빌딩 숲이에요, 빌딩 숲. 알록달록하니. 그죠? 출발한답니다. 출발한대, 출발. 가자, 갑시다, 갑시다.
자, 싱가포르라는 나라는 도시국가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의 도시가 하나의 나라예요. 알고 보면 여기가 섬나라입니다. 자, 과연 이 섬나라의 면적이 어느 정도 큰지 제가 한국에 있는 도시를 몇 개 가지고 와서 한 면적 비교를 좀 해볼게요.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면적이 대략 한 600제곱킬로미터입니다.
부산이 760제곱킬로미터예요. 자, 그럼 대한민국에서 가장 면적이 크다라고 하는 섬 제주도의 면적이 대략 한 1800제곱킬로미터예요. 자, 그럼 싱가포르이 얼마냐? 730제곱킬로미터입니다. 서울보다 조금 크고 부산보다 좀 작아요.
자, 첫 번째 코스, 아까 말했던 국립식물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국립식물원답게 나무랑 풀들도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동물들도 있는 것 같아요. 동물들 모형이 있다고 하던데 그 가이드 선생님 말씀으로는 Rivers Wonder라고 돼 있어요. Rivers Wonder. 이 안에는 이제 선물 가게. 자, 안에 뭐가 있을지 지금 입구예요. 입구 앞에서 사람들이랑 사진 찍고 있고요. 자, 이제 들어가 봅시다.
어, 시원해.
안에가 되게 시원하네요. 밖에가 싱가포르이 굉장히 더운데 안에 굉장히 시원하게 잘 해놨어. 자, 봅시다. 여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 볼까요? 약간 좀 되게 멍청하게 생겼다, 얘네들이. 와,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다 돌아봤는데 오, 되게 좋네요. 아, 처음 코스 완벽했어. 근데 다른 사람들 다 어디 갔냐? 어땠어요? 나름 괜찮았지? 오케이, 잘 구경했고, 자, 다음 이제 city로 간답니다. City로. 오케이, go. 지금 이제 점심 먹으러 왔어요. 그 메뉴 가이드 선생님께서 메뉴가 아침 점심 바뀌었다 그래서 지금 점심으로 한식을 먹으러 간대요. 부대찌개랑 뭐 제육이랑 뭐 그런 거라던데.
여기 사리 더 드리고요, 육수 더 드리고요, 밑반찬 더 드리고요, 밥 더 드려요. 예.
음.
네. 제가 좀 심해요.
잘 먹겠습니다.
살짝 좀 한국에서 먹는 거랑 살짝 좀 이질적인 맛이 살짝 있었는데 그래도 여기 식당 아주머니께서 한국 분이셔가지고 괜찮게 잘 먹었습니다. 콜라를 시켜 먹었는데 콜라 값은 식당에서 따로 내라 그래가지고 따로 냈습니다.
라면 값도 추가해? 우리가 했어? 우리가 냈어?
아니, 콜라 두 캔 값.
콜라값만 내는 거야.
콜라 두 캔 값만 냈어. 이 싱가포르 비둘기. 비둘기가 이쁘게 생겼네. 참새 사이즈, 좀 큰 참새 사이즈인데. 약간 좀 싱가포르 되게 느낌이 부자 동네 같은 느낌? 길거리가 굉장히 차분하고 약간 좀 사람들이 여유가 많아 보여. 관광 도시라서 그런지 관광객들이 많아서 차분해 보이는 것 같아. 또 사람들이 고급져 보이고 차들도 약간 좀 느낌상인가 약간 좀 다 삐까번쩍하게 생겼어. 일본 차가 많네요. 닛산, 토요타 이렇게. 지금 저희는 2층 버스를 탑승하러 간대요. 네, 2층 버스를 타고 다음 관광지로 이동을 한답니다. 자, 2층 버스를 타고 시티를 돌면서 또 싱가포르에 또 구경거리가 건물들의 생김새라고 하니까 건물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한번 봅시다. 아, 저건가 보다. 저거.
왜 이렇게 좁아 여기?
좁다. 어우. 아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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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제일 좋아.
예.
여기 앉아.
아니, 이제 버스를 타고 이동하고 있는데요. 아까 전에 버스 기다릴 때 굉장히 더웠는데 지금 버스 출발하니까 와, 바람이 되게 시원하게, 아, 기분 끝내줍니다 진짜로. 아, 그냥 뭔가 이 경치가 약간 그냥 뽀대가 나. 아. 네, 저기 앞에 대관람차가 있고. 방금 가이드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셨는데 여기 보면은 도로에 이렇게 철조망이랑 이렇게 담이 설치되어 있잖아요. 여기가 가끔씩 싱가포르에서 자동차 경주를 좀 한대. F1 경기를 좀 한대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렇게 설치를 하는데 얼마 전에 F1 경기를 했다고 해서 이렇게 설치를 했대요. 이제 경기가 끝나고 이제 곧 있으면 또 철수를 하겠죠.
아우, 덥다 덥다. 야, 여름인데? 날씨 완전 여름입니다, 여름. 근데 날씨가 완전 여름이어가지고 관광하기 딱 좋은 날씨예요 지금. 아, 폼 좀 나오네. 나중에 진짜 저기 보이는, 저 뒤로 보이는 이 샌즈 호텔, 거기가 여기 싱가포르에서 제일 좋은 호텔이래요. 그래서 자, 나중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가족들 생기면, 안 생기면 부모님 모시고 오고, 지금 가족들 모시고 오고, 돈 많이 벌어가지고 내 가족들과 함께 오리다. 에? 가이다 오랍니다. 오래요. 오랍니다. 갑시다. 계속해서 투어하러. 자, 지금 대관람차 타러 왔어요. 대관람차 타러. 대관람차 타는데 한 번 도는데 40분 걸린대요. 그래서 아주 빨리 오라네. 자, 화장실 한번 들렀다가 자, 대관람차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대관람차 탑니다.
앉으세요. 아유, 지금은 어디든 상관없어. 좀 있으면 일어나면 계속 돌아. 구경도 하고 여기 돔이 두 개가 있는데 저희 가방은 조금 뒤로 보세요. 조금 뒤로 보세요. 핸드폰 주고 저기 저 쇠문에 앉아보세요. 다른 분들은 뒤로 와주세요. 서로 서로 다른 분들은 뒤에. 조금 이쪽으로 와보세요. 좀 이쪽으로.
주방이 근데 차가 별로 없어요.
아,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상업은 그냥 눈 감고 그냥 한번 자세를 취해보면 그냥 제일 편한 자세가 있어. 아, 그렇게. 좋아요. 오! 좋아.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진짜
아니 진짜 이거 봐봐. 농담 아니라.
오, 진짜.
아니 농담 아니라. 아니 진짜. 아니 아버님 섭섭해할 수 있는데. 자, 오, 좋아요. 아, 이런 거 좋아요. 자연스러운 거. 좋아요. 그죠? 오, 좋아. 좋아. 뭘 알아. 알아. 뭘 알아. 아, 좋아.
어깨 움직여.
자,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아, 예. 그 컨셉으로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 예전에 선수셨대요. 나만 알기 그렇다.
대관람차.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타고 내려왔습니다. 이제 커피 한잔 하면서 잠깐 쉬었다가 또 다음 행선지로 이동해 볼게요. 네, 가이드 선생님께서 커피랑 토스트를 준비해 놓으셨다고 휴식 시간 겸 마시고 먹으면서 쉬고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오케이, 커피 마시면서 휴식까지 취했겠다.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고! 얘가 지금 다음 장소로 온 곳에 가든 바이 더 웨이라는 곳인데 약간 좀 오늘 동선이 원래 처음 우리에게 공지했던 대로는 안 가는 것 같아요, 가이드 선생님께서. 그래서 아까 처음에 갔던 곳이 사파리였어요. 사파리. 저는 수목원인 줄 알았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수목원이고, 예, 가이드 선생님께서 이제 그날 그날 상황 보시고 시간 보시면서 상황에 맞게 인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든 바이 더 웨이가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라고 하십니다. 저녁에 또 온대요, 여기. 낮에 오고 저녁에 오면 또 다른 느낌. 저기 가운데 보면 여기 보이는 이게 슈퍼트리, 정말 유명한 사진 명소.
민영, 엄마 안 같이 그렇게만.
야, 여기 크리스마스 되면 되게 이쁘겠다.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크리스마스 되면은 뭔가 진짜 휘황 번쩍할 것 같아, 진짜. 야, 지금 가는 곳이 여기 위에 보이는 여기 위에 꼭대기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가보시죠.
위로 올라가는 거네.
후. 진짜 딱 날씨도 좋고 오랜만에 좀 여유를 좀 느껴보네요.
스톱해봐, 스톱해봐.
아우.
멈춰, 멈춰.
연 날리는 것도 사람들이 연도 날리는 것 같고, 지금 카메라가 지금 제가 고프로밖에 없어가지고 따로 멀리 있는 거를 땡겨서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저쪽에 큰 유람선도 보이고요. 유람선이라고 해야 되나? 요트, 진짜 큰 요트, 부자들만 타는 요트, 그런 요트도 보이고, 그리고 제 뒤로 이렇게 짐 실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많은 선박들도 보입니다. 근데 선박들도 그냥 약간 좀 되게 이쁘게 서 있어. 한 방향을 향해서 대부분 서 있고, 그리고 저쪽에 city view, 호텔 view 바로 옆에 city view도 있고, 그리고 아파트 숲도 보여요. 아파트 숲. 나중에 또 싱가포르 오게 된다면은 그때 이제 좋은 사진기도 가져와 가지고 찍기도 하고 동영상도 찍고 망원 렌즈 챙겨와서 좀 멀리 있는 거 좀 땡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저 뒤에 보이는 저 돔으로 이동할게요. 갑시다. 자, 들어갑니다. 어떤 것이 있을지 봅시다. 오, 시원하다. 이야. 후! 후후! 여기 보면 이게 인공폭포 같은데? 여기는 이제 가이드 선생님께서 이제 극찬한 이제 관광 명소. 와, 진짜 멋있다. 한 번 더 보실래요? 와, 너무 멋있다. 내가 가운데 있어야 된다고요.
이리 오래.
내가 가운데 있어야 된다고요.
이걸로 찍는데 얼른 와.
내가 가운데 있어야 된다고요. 뒤로 붙어.
뭘로 찍어?
여기 보면
어. 엄마가 아들고
자, 지금 위에까지 다 보이거든? 자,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뻗어봐. 뻗어봐. 흔들어봐. 이렇게. 예!
흔들면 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예! 예! 더 가까이서 해볼까? 예!
동영상이야 지금?
아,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에헤. 올릴게요. 자, 내릴게요. 내릴게요. 오호, 오케이, 됐어. 후.
You want the picture together?
야.
그냥 거기 걸쳐도 돼. 닦어, 닦어. 여보, 여보.
아, 자, 이렇게 해서 수목원까지 정말 재밌게 잘 돌았고요. 수목원 정말 최고. 맞다. 이 다음 일정은 아무래도 저녁을 먹으러 가는 것 같은데, 네, 여기는 지금 밥 먹기 전에 이 레스토랑 앞쪽에 있는 사자상, 물 뿜는 사자상 앞으로 잠깐 와서 사진 찍고 있는데요. 지금 사진 찍은 사람 굉장히 많아요. 한번 보여드릴게. 와우. 네, 사진 찍는 사람 되게 많죠. 여기가 들어보니까 1년 365일 밤이나 낮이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자상이 주는 의미가, 상징적 의미가 물질적인 축복을 준다는 의미가 있어서 사람들이 약간 좀 요런 포즈로 막 이렇게 물 받는 포즈로 사진들을 많이 찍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도 사자상 앞에서 사진을 많이 찍었고요. 그리고 잠깐 레스토랑으로 이동하기 전에 잠깐 이쪽에서 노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즐길 거 즐긴 다음에 우리 저녁 먹으러 사자상 뒤쪽에 레스토랑이 있어요. 저 레스토랑이 보이시죠? 저 요 쪽에. 예. 그래서 좀 이따가 저녁 먹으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녁을 먹고 저는 지금 센토사 섬에 와 있습니다. 저 센토사 섬 보이시죠? 이 센토사 섬에 또 재밌는 게 많이 있대요. 우선 카지노가 하나 있고요. 샌즈 호텔에도 카지노가 하나 있죠. 카지노에 샌즈 호텔에 하나, 그리고 센토사 섬에 하나, 이렇게 싱가포르에 두 개의 카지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센토사 섬에 바로 뒤쪽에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아름답게 돼 있습니다. 이거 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같이 나오게.
와우. 지금 공연을 보러 왔는데요. 사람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지금. 야, 이 공연이 진짜 재밌대요. 한번 같이 봅시다.
Silence! Now, let's start from the beginning of the song. Keep on hoping, we just have to keep on loving.
I am home, my friends. Thank you for the company.
This is so beautiful, Shabazz.
와, 공연 대박. 야, 최고. 싱가포르 오면은 꼭 보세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저녁에 가든 바이 더 웨이, 거기가 또 저녁에 또 볼만하다고 해서 아까 낮에 갔던 곳 마지막으로 이동하고 이제 숙소로 돌아갈 겁니다. 자, 가든 바이 더 웨이 다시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자, 음악과 불빛을 이용한 쇼가 진행된다고 하니까 기대되네요. 빨리 가봅시다.